오, 스타디움 왜 저렇게 생겼냐?
Waypoint로 이동한다. 날 노린다. 당장 공습 보내.
아, 쓰러짐.
스트라이커 3, 알겠다. 공격을 개시한다.
위에 하나 더 오른쪽으로.
줄 쓰러짐.
빗나갔어.
이거 레펠 있나?
몰라요.
무장 투하가 접근 중이다. 날 노린다.
살아있는 애가 오른쪽으로 뛰어나네. 살렸다 하나.
이게 뭐야?
가스가 가까워진다. 새 안전지역으로 가.
새 쓰러짐.
적에게 들켰다.
라스가 현상금.
현상금.
수류탄 간다.
수류탄 투척. 위협 제거.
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.
아니 여기 방금 땅속에서 점프.
적이 강화하고 있다.
뽕 하나.
발견. 공격받고 있다.
또 안에 들어간 건 쓰러짐.
나이스.
빨리 다시 간다.
간다.
Waypoint 아니다. 취소한다.
잠깐만요.
예. 저희 쪽 가스. 나이스. 1분.
내려갔어 밑으로 1층으로.
확인.
죽여. 저기 적 발견.
아 뭐야? 아우.
이기면 전장으로 복귀할 수 있다.
아, 이 총 제일 싫어.
지면 모든 게 끝이다. 네 차례다.
센터.
지옥을 선사해줘라.
오른쪽. 왼쪽.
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안 맞아.
왼쪽. 나이스.
<laughs> 아, 이 총 너무 어려워. 아, 눈물 나네.
그냥 바로 돌려주세요.
예.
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. 레이더 탐지 개시.
보고 있네요.
일렬로. 다리 위로 오는 중에.
예. 왼쪽.
이거, 왈바님 그거라서, 현상금이라 지금 얘네가 간 보면서 오는 중이거든요.
저 못 먹을 것 같아요.
여기 하나?
적 발견.
저거 쓰러져.
컷. 옥상에 하나.
어, 탄 없네?
무장 먹었어요.
예. 여기 안에 있는데, 1층에.
예.
Waypoint 지정한다.
여기 있네.
적이 공격한다.
나이스.
오이씨, 지장사격. 어, 왜,
뭐야, 아직도 세 칸. 야, 굴라고 돌아왔나 본데.
하나 전멸, 아직 하나 더 있음, 차 쪽에.
하긴.
적 추적자들을 따돌렸다. 잘했어.
수류탄 간다.
하나 쓰러져, 하나 넘어갔음, 여기.
적 발견. 목표 지점 설정.
핫핑. 오른쪽으로 넘어갔어요.
좌표 표시 완료.
확인.
오른쪽 컨테이너 뒤.
어, 앞에 사람!
여기 사람.
적을 찾았다. 공격한다.
까뻥.
여기 쓰러짐, 내 앞에는.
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.
하긴.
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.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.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.
목표를 처리했다. 수류탄
전멸.
레이더 탐지 개시.
간다. 수류탄 간다.
퍽, 퍽, 퍽.
적이 공격한다.
죽었네.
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. 잘했어.
<laughs>
이거 퍽, 버프에서 좋은 것 같아. <laughs>
군수품 먹었어요?
네.
두 개 들렸는데?
와, 존나 쓰러져. 기절시켰거든요? 2층에?
하긴.
2층으로 떨어졌음? 안 떨어졌네?
가스 접근 중. 새 안전지역을 표시한다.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. 레이더 탐지 개시.
부활시켰다.
아, 컷.
목표를 처리했다.
어, 뭐야! 어, 저 껌껌해서 안 보여. 저 붙었음.
예.
쓰러짐.
네. 왜 쓰러짐이지?
부활키트.
목표를 처리했다.
나이스. <clears throat>
어, 일로 오는데? 핑 뺄게요.
예. 옥상 올라가는 중.
하나 갑바팡.
가스 접근 중. 안전 지역을
젠장,
둘 다 갑바팡.
재확인한다.
적이다.
하나 쓰러짐.
나이스. 건물 안 쓰러짐이죠.
죽기 전까진 끝난 게 아니야.
네, 왼쪽.
건물 안 아니면 왼쪽.
건물 왼쪽. 아, 안 왼쪽. 리바 중.
무장 투하가 접근 중이다.
하나 다운. 팀 전멸.
나이스.
안전지대로 이동해.
위에 있네요.
확인.
적이다.
나이스.
적이다.
한 대.
얘네 막고 있어요.
확인.
우리 현상금 애들이 쐈어요.
한가 여기 있다.
가스 접근 중.
일단.
적이다.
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.
적을 찾았다.
아군 확산탄 접근 중.
차. 월간님 못 올라오죠?
예. 아니요, 올라갈 수 있어요. 쓰러짐. 또 있어.
아,
주유소, 주유소.
10명 남았다. 거의 다 됐어.
아, 지금 저 프리즌이랑 양각인데, 지금?
너밖에 안 남았다. 임무를 완료하도록.
길. 붙었어요. 나이스.
가스 접근 중.
멀리 스나!
확인.
오.
얘 잡은가? 아, 지금 스나가 프리즌에서 쏘고 있어가지고. 자부 아니네?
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. 잘했어.
5명 남았다.
왼쪽.
가스 접근 중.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.
나이스.
이거 아까 스나랑 프리즌 애들인데?
있네요. 앞에. 오른쪽.
못 봤음.
네, 그 뒤에 있었어요. 어, 거기, 거기, 거기. 나이스.
1대1.
아래 사운드 난 것 같은데. 네. 전공?
목표에 공습을 요청한다.
여기는 스트라이커 3. 알겠다. 가스가 가까워진다.
아, 안 보여.
안전 지역으로 가.
Nice!
끝까지 잘 살아남았다.
아이고.
Nice, nice. 달달합니다.
전공 괜히 뿌려가지고 에임 엄청 흔들렸네. <laughs>
<laughs>